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드디어 첫사랑을 위하여 마지막 이야기 11회와 12회 뇌피셜을 준비했습니다. 사실 이 순간을 기다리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그동안 수많은 고비와 눈물이 있었고 또 웃음과 감동이 교차했던 이 드라마가 이제 종착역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저는 이번 두 편을 준비하면서 단순히 줄거리를 따라가기보다는 이 작품이 전달하려는 메시지, 그리고 우리가 시청자 입장에서 느낄 수 있는 감정을 더 담고 싶었어요. 왜냐하면 첫사랑이라는 건 누구에게나 마음속 깊이 남아있는 상징 같은 것이고 드라마 속 인물들의 첫사랑과 가족 이야기는 단순한 픽션을 넘어서 우리 삶과 닿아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 회차에서는 지안과 정석이 오랜 세월 망설여왔던 마음을 드디어 고백했습니다. 정말 오랫동안 시청자들이 기다려온 순간이었죠. 두 사람은 결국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며 본격적인 연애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청해 마을 사람들도 이들의 사랑을 알게 되면서 온갖 놀림과 응원을 쏟아냈는데 이런 공동체적인 반응이 오히려 두 사람을 더 단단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효리는 보현과 함께 여행을 다녀오며 풋풋한 첫사랑의 기운을 느꼈지만 동시에 수술 일정이 앞당겨졌다는 소식을 듣게 되면서 행복과 불안이 교차하는 복잡한 상황을 맞이했습니다. 태오와 선영은 그동안 쌓여있던 갈등을 조금씩 풀어내며 새로운 관계로 발전할 가능성을 보여주었죠. 이번 11회와 12회에서는 바로 이 모든 인물들의 서사가 하나로 모이며 대단원의 막을 내리게 됩니다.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효리가 과연 수술을 잘 이겨내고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을 것인가. 둘째, 이 과정을 통해 각 인물들이 어떤 선택을 하고 어떤 관계로 마무리되느냐입니다. 저는 오늘 이 이야기를 여러분과 함께 풀어가면서 단순한 줄거리 소개가 아니라 왜 이런 결말이 의미가 있는지까지 함께 생각해보려 합니다. 그러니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11회는 효리가 수술을 앞두고 겪는 긴장과 두려움, 그리고 청해 사람들의 따뜻한 응원이 중심이 됩니다. 전날 밤 효리는 지안과 단둘이 앉아 깊은 대화를 나눕니다. 엄마, 혹시 내가 깨어나지 못하면 그래도 엄마여서 고마웠어. 내가 엄마를 만난 건 내 인생의 가장 큰 행운이었어. 효리의 이 대사는 단순한 불안의 표현을 넘어 지난 시간 동안 지안을 진정한 엄마로 받아들였다는 고백이기도 합니다. 지안은 차오르는 눈물을 꾹 참으며 효리를 끌어안습니다. 넌 반드시 돌아올 거야. 넌 내 딸이고 내 전부야. 엄마가 끝까지 기다릴 거야. 이 순간 화면을 보는 시청자들 역시 눈물을 멈출 수 없을 겁니다. 청해 사람들은 효리를 향한 사랑을 저마다의 방식으로 표현합니다. 미미 할매는 작은 화분을 내밀며 이 꽃 다시 보러 와야지. 내가 매일 물 줄 테니 네가 꼭 돌아와야 한다고 말합니다. 문희는 손수건에 기다릴 계란은 글귀를 수놓아 효리에게 건네고 선영은 병실에서 먹을 수 있는 도시락을 정성껏 쌓아 먹고 힘내야 한다고 웃으며 말합니다. 태오는 무심한 듯 수술 끝나면 기타 다시 치는 거다. 내가 맨 앞에서 들어줄 테니까라고 말하는데 투박하지만 진심이 담긴 격려입니다.
이런 장면들이 모여서 청해라는 마을이 단순한 배경이 아니라 진짜 가족 공동체처럼 느껴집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청해 아이들은 병실에 모여 회복송을 불러줍니다. 삐뚤빼뚤한 글씨로 적은 가사와 서툰 율동이지만 효리는 웃음을 터뜨리면서도 눈물을 흘립니다. 나 이렇게 사랑받고 있었구나라는 말은 그 순간을 지켜보는 모든 이들의 마음을 울립니다. 또 보현은 기타를 들고 와 효리 곁에서 노래를 불러줍니다. 가사 속에는 너는 내 별, 너는 내 빛이라는 구절이 들어있고 효리는 눈시울이 붉어진 채 수술 끝나면 꼭 같이 무대에 서자라고 약속합니다. 이런 장면 하나하나가 시청자에게 잊을 수 없는 울림을 남깁니다. 그리고 마침내 수술 당일 병원 앞에는 청해 사람들이 전부 나와 효리를 배웅합니다. 할머니, 친구들, 어른들 모두가 작은 꽃과 손편지를 들고 꼭 돌아와야 한다고 외칩니다. 효리는 떨리는 목소리로 다녀올게요. 꼭 돌아올게요 라고 인사하고 지안의 손을 꼭 잡은 채 수술실로 향합니다. 마지막 순간 효리는 지안을 향해 엄마 사랑해라는 짧지만 강렬한 말을 남깁니다. 수술실 문이 닫히고 모두가 두 손을 모아 기도합니다. 긴장감이 최고조에 달하며 화면은 차갑고 무거운 수술실 불빛으로 전환되고 11회는 클라이맥스 속에서 막을 내립니다. 12회는 기다림 끝에 찾아온 기적 같은 순간으로 시작됩니다. 의사가 수술은 성공적으로 끝났습니다 라고 말하는 순간 지안은 그 자리에서 무너져 울음을 터뜨리고 정석은 안도의 숨을 내쉽니다. 청의 사람들은 서로를 부둥켜 안으며 환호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효리가 눈을 뜹니다. 희미하게 눈을 뜬 효리는 지안을 바라보며 힘겹게 속삭입니다. 엄마 나 다시 왔어. 그 짧은 말 한마디에 병실 안은 눈물바다가 됩니다. 지안은 효리를 끌어안으며 돌아와줘서 고마워. 넌 내 전부야 라고 말하고 보현은 울음을 삼키지 못한 채 너는 언제나 내 자랑이었어 라고 고백합니다. 효리는 흐릿한 목소리로 이제 나도 내 인생을 살고 싶어 라고 말하며 새로운 출발을 예고합니다. 회복 과정에서 효리는 중요한 선택을 내립니다. 엄마 이제는 법적으로 남남이 되고 싶어. 그래도 마음은 영원히 가족이잖아. 나는 언니의 동생으로 살고 싶어. 지안은 처음엔 충격을 받지만 곧 눈물을 삼키며 고개를 끄덕입니다. 그래, 네가 원한다면 그렇게 하자. 하지만 너는 영원히 내 딸이야. 이 장면은 단순히 서류상의 변화를 넘어 혈연을 뛰어넘은 선택적 가족의 의미를 보여줍니다. 시청자에게도 가족은 피가 아니라 마음이라는 메시지를 강하게 남기죠. 사랑 이야기도 차례차례 결실을 맺습니다. 지안과 정석은 바닷가에서 손을 꼭 잡고 서로의 사랑을 다시 고백합니다. 이제 흔들리지 않을 거야. 내가 끝까지 너 옆에 있을게.
효리와 보현은 서로의 마음을 인정하며 풋풋한 커플이 되고 태오와 선영은 오랜 썸을 끝내고 공식적으로 연인이 됩니다. 청해 마을은 마치 축제처럼 들썩입니다. 마을 사람들은 즉석에서 환영회를 열어 태오와 선영을 놀리고 태오는 얼굴이 빨개진 채 아직 정식으로 말 한 건 하다가 결국 선영의 손을 꼭 잡으며 웃음을 터뜨립니다. 이런 장면은 시청자에게 웃음과 따뜻함을 동시에 줍니다. 마지막 클라이맥스는 효리의 퇴원 날입니다. 청해 사람들은 모두 모여 미미 할매가 새로 가꾼 꽃밭 앞에서 단체 사진을 찍습니다. 사진 속에는 혈연을 뛰어넘은 진짜 가족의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활짝 웃는 효리의 얼굴은 그동안의 고통을 이겨낸 상징처럼 빛나고 지안과 정석, 효리와 보현, 태오와 선영까지 모두가 나란히 서서 환하게 웃습니다. 마지막 장면은 바닷가 노을 아래에서 모두가 함께 걷는 모습으로 이어집니다. 지안과 정석은 손을 잡고 효리와 보현은 장난스럽게 파도를 피해 뛰어다니며 태오와 선영은 나란히 걸으며 미소를 짓습니다. 청해 마을은 이제 더 이상 이별과 아픔의 공간이 아니라 사랑과 새로운 시작의 공간이 됩니다. 화면은 가족 사진처럼 정지되고 자막이 뜹니다. 첫사랑은 끝내 이루어지고 가족은 피가 아닌 마음으로 완성된다. 이렇게 첫사랑을 위하여는 눈물과 웃음, 그리고 따뜻한 희망으로 대단원의 막을 내립니다. 시청자에게 오래도록 기억될 아름다운 마무리죠.